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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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우리 여기 있자. <laughs> 너 안 먹잖아, 너는. 쟤 먹으라고 놔둬. 먹어. 괜찮아. 맛있어. 너도 먹어볼래? 해병? 너도 줄까? 근데 너는 이거 안 먹잖아. 응? 줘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먹어볼래? 야, 먹어, 기다려봐. 어, 먹잖아. <laughs> 먹어봐. 야, 씨, 안 먹을 거지, 니? 안 먹을 거지? 여기 기다리고 있어. 기다려. 응, 이거 더 먹어. 더 줄게. 응, 가지 마요. 여, 여기다 놔둘게. 여기다. 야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이거 먹어. 여기, 여기다 놔둘게. 먹어. 먹어. 맛있어. 야, 쟤는 잘 먹는데 넌 왜 안 먹어? 고양이, 고양이 간식이라 그런가? 목 있다. 쟤는 되게 맛있게 먹는데?
다 먹었다. <laughs> 왜 그렇게 쳐다봐? 다 먹었어? 야, 쟤는 맛있게 먹는데, 혜병아? 쟤는 엄청 맛있게 먹네.